동력 전달 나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력 전달 나사, 뭐 앞 페이지에서 잠깐 언급이 되었죠. 어, 수나사의, 뭐 일반적으로 수나사의 회전에 의해 암나사의 움직임을 유도하는 동작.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여기 그림 있죠. 이 수나사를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 암나사가 어, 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직선 운동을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러한 것을 어, 동력 전달 나사, 동력을 어, 회전 운동에서 직선 운동으로 전달한다. 뭐 너트, 여기 너트라고 적혀있는데 너트를 들었다 올렸다 그게 어디다 쓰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볼트고 너트가 이렇게 됐다고 해서 너트를 들었다 올렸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뭐 이렇게 뭔가가 스테이지가 연결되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기에 가수가 무대 밑에 숨어 있다가 우리가 동력 전달 나사를 돌려줌으로써 가수가 스테이지에 올라가서 노래를 부르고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뭐 이러한 용도에 쓴다는 거죠. 그 뭐 너트만 올라왔다 내렸다 하는 게 아니고 어, 너트에 연결된 모든 것들을 의 어, 직선 운동을 어, 볼트의 회전 운동에 의해서 유도한다. 이러한 것이 동력 전달 나사의 어, 역할이죠. 어, 예를 들어서 이것을 어, 뭐 시계 방향이든 반시계 방향이든 감으면 이 너트에 달린 이 암나사 부분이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하겠죠. 그래서 적당한 방법으로 예를 들어서 오른나사 같은 경우에 시계 방향, 암나사, 아, 왼나사 같은 경우에는 반시계 방향으로 감아줬을 때 이 암나사 부분, 이 전체가 올라가는 것을 하중 들어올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반대 방향으로 감아서 이것을 내려오게 만들면 그것을 하중 내림이라 한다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어, 하중 들어올림을 생각해 봅시다. 어, 어떠한 점, 예를 들어서 이 너트의 암나사가, 암나사의 어떤 점이 어, 하중 들어올림, 즉 올라간다면 이렇게 볼트의 산을 타고 올라가겠죠. 이 볼트를 위에서 본다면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한 바퀴를 딱 돌았다. 이때 너트의 암나사의 어떤 부분이 볼트를 한 바퀴 돌 때의 여정을 펼쳐놓으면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 당연히 요 직선 거리는, 직선 거리는 당연히 지름이 되겠죠. 어, 나사산의 지름. 그리고 높이는 당연히 한 바퀴 돌아서 진행한 거리였기 때문에 우리가 볼트의 용어를 설명할 때 언급되었던 리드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만큼 직선 운동을 했다. 자, 여기서 이 그림에서 보면 지름이, 어, 파이 곱하기, 아, 지름이 아니죠. 어, 뭐라 그러죠? 원둘레, 원둘레죠. 이어서 여기까지 거리는 원둘레인데, 그런데 원둘레를 계산할 때는 파이 곱하기 지름인데, 여기서는 여러 가지 지름 중에서 평균 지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평균 지름이. 그 이유가 무엇이냐? 자, 이게 볼트의 예를 들어서 몸통, 이게 나사산이라 그러면 여기서 너트, 이 암나사는 이 볼트 내부의 모든 부분에 힘을 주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죠? 여기서 마찰, 힘을 바로 직접적으로 주는 부분은 나사산 부분만 주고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암나사를, 암나사 이빨 부분, 그리고 순나사의 나사산 부분을 따지면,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몸통이라면 요 나사산 부분에 여기에 힘을 다 가해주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골고루 가해질 때 이 중간에 힘이 하나만 작용한다고, 어, 단순화시킬 수가 있죠. 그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당연히 이 나사산의 끝의 지름에 해당하는 공칭지름, 그리고 나사산의 뿔에 해당하는, 어, 그 뿌리가 아니고 그 골에 해당하는 골지름 사이에 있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평균 지름으로 정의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평균 지름을 쓰고 있는 겁니다. 뭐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힘은 한 점으로 사실 작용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나사산과 암나사산과 순나사산이 만나는 이 넓이에 고르게 전반적으로 고르게 작용하고 있죠. 뭐 고르진 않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전체가 다 힘을 받고 있죠. 근데 힘이 하나 작용하고 있다고 우리가 분석을 할 거기 때문에 하나로 단순화시키면 그게 어디에 작용하고 있냐? 평균 지름 부분에, 중간 부분에 작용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는 평균 지름을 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어, 도식화했다. 뭐 할 게 되게 많네요. 그죠? 자, 암나사를 타고 올라가는 하중 들어올림 같은 경우에는 이 암나사가, 암나사를 이렇게 생겼다 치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죠.
이 올라간다는 말은 사실은 볼트의 수나사가 이렇게 돌아서 암나사를 일종의 타고 내려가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이건 상대적인 개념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수나사 입장에서는 이 암나사가 타고 올라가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수나사는 암나사로부터 마치 힘을 받는 그러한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들어 올릴 때는 이쪽 방향, 그러니까 암나사가 타고 올라가는 방향으로 힘을 받습니다. 사실은 이것은 수나사를 돌릴 때 들어오는 토크에 의해서 발생되는 힘이죠. 요 힘이 이 방향으로 발생을 하고 있다. 자, 암나사가 타고 내려갈 때는 마치 암나사가 이쪽에 힘을 받고 내려가는 것 같잖아요. 그러한 형태로 작용하는 거로 볼트는 느끼기 때문에 힘이 이쪽으로 작용되고 있다. 실제로 이 힘은 볼트를 돌리는 토크로부터 볼트를 돌리는 토크로부터 발생되는 힘이죠. 자, 다음은 어, 하중. 어, 지금 우리가 아까 전에 하중이 이쪽 방향, 그러니까 볼트와 볼트의 축 방향으로 작용되고 있다, 이렇게 당연히 받아들였는데 엄밀히 따져서는 꼭 이럴 필요는 없어요. 아까 이야기했던 스테이지, 이 볼트가 있고, 아, 볼트 그리기가 힘드네요. 그리고 뭐 암나사 같은 게 이렇게 스테이지를 연결하고 있다. 근데 이번에 약간 삐딱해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고 칩시다. 뭐 굳이 이렇게 만들 필요는 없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돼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이, 이 하중은 여기 가수가 뭐 예를 들어서 빅뱅이 이렇게 서 있다. 그러면 이 가수하고 이 스테이지 무게로 어, 가해지는 하중은 이쪽 방향입니다. 중력 방향. 근데 볼트 축 방향은 다르죠. 그래서 아까 이야기한 이 F라는 게 반드시 볼트 축 방향과 일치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일치된 경우를 지금 분석하자는 거죠. 그럴 경우에 지금 볼트 축 방향으로 이렇게 하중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중을 들어 올리겠다는 이야기죠. 여기서는 그 하, 그런 하중이 있는 것을 내리겠다는 이야기고, 그래서 지금은 수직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N, 이 N은 뭐냐? 이 면의 힘이 수직하지 않는 방향으로 작용하면 힘이 분해가 되죠. 그 분해가 되는 것 중에서 면의 수직 방향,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그 성분을 이 반작용력인 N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 힘, 이, 이 면에서는 이러한 힘을 받는다는 이야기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에프엔, 이것은 마찰력입니다. 마찰력. 이 F라는 것은 어, 면과 면이 어, 뭐 예를 들어서 미끄러질 때 그때 모든 면의 면 상태와 뭐 재료라든지 여러 가지 상태에 의해서 결정되는 어떤 상수죠. 그래서 이 F라는 게, 이 소문자 F는 마찰 계수라고 결정돼 있고, 거기에 아까 얘기했던 수직으로 실제적으로 작용하는 이 힘을 곱하면 마찰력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이 토크에 의해서 어, 가해지는 이 힘을 포함해서 이 네 개가 평형 상태에 있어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하중을 내릴 때도 이 네 개의 힘은 평형 상태에 있어야 된다. 그러한 얘기입니다. 이러한 평형 상태에 있어야 된다는 그러한 전제를 바탕으로 우리가 어, 동력 전달 나사의 역할을 분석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용어 설명을 조금 더 하자면 어, 이 나사산이 우리가 타고 올라가는 이 나사산은 이 타고 올라가는 삼각형으로 분석을 하자면 이 각도가 이 나사산의 각도에 해당하죠. 그리고 이 나사산의 각도를 람다라고 해서 리드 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각은 이 람다에 예, 반대되는 개념인 이 뭐, 뭐 사이 또는 프사이를 어, 비틀림 각이라고 하죠. 비틀림 각. 뭐 당연히 이 둘의 합은 구십 도가 돼야 되겠죠. 자, 다음은 어, 조금 더 어, 여기서 이 페이지에서 설명을 하고 싶은 게, 물론 모든 동력 전달 나사가 이렇게 생기지는 않았지만 어, 사각나사, 사각나사의 어, 뭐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이렇게 생겼죠. 이게 뭐냐, 어, 하, 이, 이 사각형이 딴 게 아니고 나사산이에요. 이 위에 게 산이고 밑에 골이겠죠. 보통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은 이렇게 사각형으로 생겼다, 단면이. 당연히 이 끝과 끝, 이 산과 이 반대편 산이 지름은 D, 공칭 지름이죠. 그리고 당연히 이거, 이게 뿌리, 어, 골, 그러니까 나머지 다른 쪽 골, 그게 어, 골지름. 그리고 이 사각형은 이렇게 자르면 완전히 정사각형이 돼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당연히 여기서 여기까지는 피치죠. 산과 산, 골과 골까지 거리니까 당연히 피치. 이 피치 중에서 반은 산, 나머지 반이 골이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당연히 이 높이는 이분의 피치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아까 얘기, 얘기한 것처럼 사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요것과 요것 사이의 거리는 이분의 피치예요. 그래서 바깥 지름은 골지름에다가 이분의 피치를 두 번 뺀 거예요. 여기하고 반대편에도 빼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빼기 피치 이렇게 하면 된다. 아, 그리고 이 이야기를 안 하고 넘어갈 뻔했네요. 자, 이 마찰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세요. 하중하고 이 하중에 에, 어, 이 면에, 면에 수직하는 이, 하- 이 성분, 이거는 변함이 없어요. 그 하중 들어올림과 하중 내림에 변함이 없는데, 힘은 당연히 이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 볼트를 감는 어, 토크에 의해서 전달된 힘이라고 그랬죠. 이거는 당연히 이쪽으로 감을 때랑 이쪽으로 감을 때랑 반대인 건 당연하죠. 근데 여기서 보면 이, 이 마찰력이 방향이 바뀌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마찰력이란 것은 어떤 물체가 움직이잖아요. 그럼 그 움직임을 방해하는 쪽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얘는 암나사가 타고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방해하는 방향인 이 방향으로 나타나는 것이고, 이놈은 타고 내려가죠. 내려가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이쪽 방향으로 나타난다. 자, 이것을 염두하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